제가 수원에서 여기 춘천으로 어, 탁송을 오면서 조금 전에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, 이제 아파트에서 차를 잘 전달해 드리고 쭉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 나왔는데, 여기 앞에 요렇게 에, 소양강 댐은 아니고 여기는 어, 소양강줄기가 요렇게 쫙 있습니다. 요렇게 어, 저기 저 건너편으로 어, 반짝반짝 어, 이렇게 빨간색, 파란색 이렇게 예, 조명도 켜져 있는 아파트들도 보이고요. 수도권에는 오늘 눈이 안 왔는데, 아니 수도권이 아니라 서울 쪽은 눈이 안 왔는데 여기 춘천 쪽은 예, 뭐 한 오늘인지 어젠지 하여튼 여기 눈이 좀 왔나 봐요. 그래서 군데군데 예, 눈이 좀 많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음. 제가 여기서 지금 이제 춘천역 쪽으로 가서 어, 다시 서울 쪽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뭐 마땅한 콜도 안 나오고, 근데 저쪽에 버스들이 다니기는 하는데 검색을 하니까는 버스가 한 대도 안 나타나요. 어, 앱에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걸어왔는데 저기도 지금 버스가 지나가긴 하는데 어디서 타야 되는지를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제가 춘천역까지 내비를 켜보니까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돼요. 어, 그래서 그냥 버스 없나 보다 하고 포기를 하고 지금 삼 점 삼 킬로미터를 여기 지금 추워요. 춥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운데 이 추위를 무릅쓰고 혼자서 어, 삼 점 삼 킬로미터를 춘천역까지 예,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음, 아이고 저 밑에 또 저렇게 운동하시는 분 계시네. 어, 저렇게 막 눈이 와서 길이 미끄러운데 저 강변으로 어, 저렇게 또 산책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그래서 일단은 걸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 아까 백다방에서 산 예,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잼에 남아 있는데 요거 찔끔찔끔 마시면서 이 아무도 없는 한적한 이 강변을 따라서 어, 지난 제 인생에 어, 무엇이 잘못됐었나, 어떻게 인생을 살았길래 제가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나, 에, 반성을 하면서 후회를 하면서 걸어가 보도록.